안녕하세요. 오늘 Open Cloud Platform Summit 이천이십이 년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저는 엔에이치엔 크로센트에서 어, PaaS Expert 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있는 최근식입니다. 어, 최근 Kubernetes 기반의 PaaS 플랫폼과 컨테이너 시장은 굉장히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어, 환경에 맞춰서 플랫폼 도입을 고이, 어, 어, 고려하시는 공공과 민간 어, 시장에서의 어떤 흐름들이 굉장히 요구되고 있는데요. 어, 저희 제품은 어, 금융과 공공시장에서 PaaS 제품을 이미 delivery 하였고 안정적으로 운영한 어, 경험이 있습니다. 어, 저희 제품은 어, PaaS 플랫폼에 대한 운영관리 서비스와 어, 여기 위에 어, 씨아이씨디와 같은 DevOps 어, 서비스를 위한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쪼록 여러분이 PaaS 환경에 대한 고민을 하실 때 저희 PaaS Expert 제품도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두드림 시스템의 이젠터치 서비스는 SaaS 기반 전자도서관 관리 시스템으로 현재 디지털 서비스 이용 지원 시스템에서 가장 많은 계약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국내 최초로 전자도서관 multi-tenant 환경을 제공하였으며 공공기관, 전문도서관, 대학도서관, 기업체 등 도서관의 규모나 성격에 관계없이 원하는 기능을 선택하여 즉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cloud native 엠에스에이 환경으로 구축되어 높은 수준의 안정성을 제공하며 클라우드 서비스 보안 인증 씨에스에이피를 획득하여 모든 기관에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클라우드의 공공사업을 맡고 있는 강민석이라고 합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은 이천이십일 년에 클라우드 파운드리 기반의 파스타 플랫폼을 상품으로 출시한 바 있고요. 올해 유월에는 쿠버네티스 기반의 최신 파스타 프로젝트인 사이드카 버전의 상품을 출시한 바 있습니다. 향후에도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은 공공기관의 다양한 수요에 맞춰서 오픈 클라우드 플랫폼 생태계 조성을 위해 뭐 클라우드 파운드리나 뭐 쿠버네티스를 가리지 않고 모든 PaaS 플랫폼에 대한 어, 상품들을 지속적으로 기술 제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맥스 클라우드는 가상화와 클라우드 분야의 전문성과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고객의 니즈에 맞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객의 아이티 혁신을 주도하는 클라우드 플랫폼 전문 기업입니다. 하이퍼클라우드는 표준 쿠버네티스 기반의 컨테이너 플랫폼으로 사용자 환경에 맞는 인프라 및 플랫폼을 선택해 사용할 수 있는 통합 클라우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하이퍼클라우드는 오픈소스 기반 표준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확장과 통합이 용이하며 자체 기술 지원으로 오픈소스에 대한 기술 내재화의 어려움을 해소하였습니다. 또한 티맥스 자체 검증을 거친 다양한 오픈소스 및 상용 인프라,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여 효율적으로 클라우드 환경을 통합 관리하고 아이티 프로세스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프라넥스입니다. 저희 시스마스터 케이팔에스는 SaaS 개발 환경 PaaS 솔루션으로서 파스타 확장성 확인을 획득한 쿠버네티스 기반 제품입니다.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안정적인 서비스 배포, 운영을 실현하는 플랫폼으로 공공기관, 일반 기업의 cloud native 개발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노그립입니다. 저희 PaaS 솔루션인 에스이 클라우드잇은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 개발 운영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하여 디지털 전환에 대해 신속한 대응과 개발 효율성 및 생산성 향상을 지원합니다. 또한 Red Hat OpenShift 플랫폼과 Kubernetes 기반 모두를 지원하고 있으며 개발 환경의 복잡성 해소를 위해 보다 직관적인 유아이 유엑스를 제공하여 운영 관리에 대한 insight와 가시성을 보장해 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칵테일 클라우드는 이천십육 년에 개발하여 출시한 국내 최초 컨테이너 기반의 클라우드 플랫폼입니다. 이 제품은 private cloud 및 public cloud에서 복잡하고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배포, 운영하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Microservice 아키텍처, 그리고 DevOps 환경, multi cluster 기능을 제공하는 명실상부한 클라우드 플랫폼 제품입니다. 또한 Red Hat OpenShift와 결합한 칵테일 클라우드 on OpenShift를 출시하여 현재 공공과 민간의 클라우드 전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